알리익스프레스 이야기꾼 알리텔러. 유그린 스마트 태그. 물건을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는 깜찍한 녀석이네요. 키링처럼 달고 다닐 수 있고 애플 파인드 마이와 호환되니 아이템 추가를 해놓음과 동시에 이름을 등록해두면 더 좋겠죠. 빌트인으로 스피커도 내장되어 있어 삐 소리를 낸답니다. 아이템이 너무 멀리 위치할 때는 마지막으로 추적되었던 장소를 알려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이 동그란 본체에 1년짜리 코인형 배터리가 들어있는데요. 교체할 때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연 뒤 새로운 배터리를 플러스 방향이 위로 오게 해서 삽입 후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잠가주시면 됩니다. 지인들에게도 아이템 트래킹을 허용할 수 있는 장점도 크긴 하지만 안드로이드 유저들을 위한 버전이 없다는 게 살짝 아쉽네요. 유그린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 깔끔한 실리콘 마그네틱 패널이 돋보이는 메탈 지지대의 만듦새가 고급스러운 디자인입니다. 에어팟과 아이폰을 동시에 충전 가능하고 마그네틱 링을 붙여준다면 폰 케이스를 벗길 필요도 없지요. 폰은 360도로 패널은 90도로 움직일 수 있어서 눈을 두기 편한 나만의 맞춤형 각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과열을 방지하는 구리 코일이 2개가 내장되었고 충전 현황을 LED 표시 등으로 한눈에 알 수 있지요. 이 충전기는 가지고 계신 C타입 케이블로 충전하시면 됩니다. 꼭 필요한 기능만을 심플하게 갖고 있는 군더더기 없는 제품이네요. 유그린 6in1 스팀덱 도킹 스테이션. 제목처럼 6in1이라 여러 케이블을 꽂을 수 있고 이 차트를 보면 게임기와 TV, 모니터와 프로젝터, 마우스와 키보드 등 여러 기기들과 다양하게 호환되지요. 스팀 게임 콘솔 화면을 최대 4K에 60Hz로 보여주고요. 큰 화면에 미러링해서 타 콘솔을 연결해 멀티 모드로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PD 100W로 고속 충전도 되고요. 온라인 게임을 다운 및 플레이하는 데에 delay도 없이 쾌적하기도 하지요. 원래는 게임기를 거치하라고 만들어지긴 했지만 필요에 따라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등을 거치하셔도 된답니다. 알루미늄 금속으로 만들어져 고급스럽고 통풍구를 가리지 않아 발열 걱정도 적습니다. 여기에 기기 스크래치와 미끄럼 방지를 위해 실리콘 패드를 두는 등 게임에 진심인 분들을 위한 편의성을 골고루 갖춘 것 같네요. 유그린 차량용 마그네틱 스마트폰 홀더.
강력한 3M 접착제로 붙이기만 하면 되어서 간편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맥세이프 기능이 있는 폰은 그냥 사용이 가능한 대부분의 제품들과는 달리 이 아이는 스마트폰 뒷면에 메탈 플레이트를 꼭 붙여줘야만 한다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 외에는 360도로 자유롭게 돌아가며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이라 차량 내부의 순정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지네요. 네오디뮴 48등급의 자석이 4개가 들어있어 험한 산길이나 울퉁불퉁한 길, 그리고 급브레이크를 밟아도 폰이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가로 세로 관계없이 사용자가 편하게 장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드네요. 유그린 데스크탑 멀티탭 충전 스테이션. 현대인들은 수많은 어댑터와 엉켜버린 케이블 속에서 살아갑니다. 책상을 조금이라도 깔끔하게 유지하는 데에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인데요. 뒷면에 플러그를 꽂고 앞면에 케이블을 연결하는 방식이라 충전 외에 다른 가전 제품들의 전원 공급도 가능하지요. 3개의 C타입 포트와 하나의 USB 포트가 있고 기기 속에 내장된 GaN2 하이브리드 기술 덕분에 고속 충전 및 빠른 열 배출이 가능합니다. 그 밖에도 미끄럼 방지 실리콘 패드, 내화성 쉘, 플러그를 뽑을 필요가 없게 배려한 전원 스위치와 1.8m 길이의 전원선 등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사소한 디테일들을 세심하게 신경 썼답니다. 중요한 순간에 눈치 없이 똑 떨어지는 배터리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어 요긴한 아이템이네요. 프로젝터와 TV, 선풍기나 주방 가전을 비롯한 거의 모든 곳에 전원 공급이 가능하고 노트북과 스마트폰 등 함께 사용할 수 있는 폭이 넓은 제품이지요. 유그린 하이튠 Max 3 헤드폰. 파우치에 담겨있는 헤드폰을 꺼내보면 하단에 전원 버튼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블루투스를 켜고 유그린 하이튠 Max 3를 찾아서 페어링 해주시면 되는데요. 무선 모드 외에도 3.5mm 케이블을 꽂아서 유선 사용도 됩니다. 노이즈 cancelling은 왼쪽에 있는 ANC 버튼을, 재생과 일시정지는 오른쪽에 있는 파워 버튼을 눌러 조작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스탠바이 시간이 60시간이며 약 10분 충전하는 것으로 5시간은 거뜬하지요. 폭신한 메모리 폼을 단백질 가죽으로 감쌌고 귀가 편하도록 15도 이내로 각도 조절을 할 수 있게 배려했습니다. 3D로 입체적인 소리를 듣는 것 같은 데다가 헤드폰을 쓰고 벗으면 자동으로 재생 및 일시정지가 되는 on-head 감지 기능까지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이네요. 유그린 넥소드 로보 갈륨 충전기.
귀여운 신발 속에 숨겨진 플러그 형태가 미국식이라 우리나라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해서 아쉬웠던 제품이 드디어 EU 플러그로도 출시됩니다. 배터리를 빠르게 충전해줄 수 있고 휴대하기에 편하도록 크기와 무게도 앙증맞은데요. 신발을 벗긴 본체는 고속 충전에 사용하시고 마그네틱 신발은 금속면에 잠시 붙여두세요. 아이폰과 맥북을 약 30분 만에 50% 이상 충전할 수 있습니다. 여럿이서 충전기 경쟁을 할 필요도 없이 최대 3대의 기기를 동시 충전하는 것도 가능하지요. 충전 중과 완충되었을 때의 표정이 달라지니 한눈에 확인하기도 쉽고요. 포트 구성은 C타입 2개와 USB 하나로 이루어졌습니다. 머리 위에 포트가 하나인 버전도 따로 있으니 선택의 폭이 다양하네요. 제품을 구매하시려면 PC는 박스 속 더보기를 클릭했을 때 펼쳐진 구매 링크를 확인하시고 모바일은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를 터치, 그리고 화면 아래의 더보기를 터치하면 펼쳐진 구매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 또 만나요.